와우.
바베큐 트리오.
바베큐 트리오?
안녕하세요, 시아 아빠입니다. 오늘은 시아 가족이 괌에서 맛있게 먹었던 음식들과 식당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Go go! 먼저 소개시켜 드릴 곳은 jeff's pirates Cove인데요. BBQ와 햄버거 등을 파는 곳이고 해변 옆에 있어서 전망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현지인들과 관광객들이 함께 찾는 맛집이라고 합니다.
와. 와우.
저희가 주문한 BBQ가 나왔는데요. 립과 삼겹살, 그리고 치킨 BBQ와 레드 라이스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시그니처 메뉴 치즈버거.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제프버거인데요.
빵이 이렇게 따로 나와서. 시아야, 햄버거도 먹어볼래요?
맛이 엄청 뛰어나진 않지만 괌에 왔다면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햄버거 보여줄까? 이렇게 생겼어.
짜잔, 시아가 먹는다.
시아 이거 먹습니다, 친구들. 이제 바꿔요. 시아 쪽으로 바꿔서. 이제 먹는 것도 찍어봐. <laughs> 먹방, 시아의 먹방. 오, 엄청 커.
두 번째 보여드릴 식당은 California Pizza Kitchen입니다.
시아 머리에 꽃 달았네.
줄여서 CPK라고 부르더라고요.
꽃 달았네.
이곳에서는 화덕피자와 파스타 등을 먹을 수 있는데요. 저는 이곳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피자네요, 화덕 피자.
저희가 주문한 키즈 메뉴와 Thai crunch 샐러드가 나왔네요.
타이 크런치 샐러드. 시아야, 이거 시아 거예요. 스파게티, 크림치즈.
지금 나오는 메뉴는 lettuce wrap인데요. 양상추와 함께 싸먹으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Thank you.
Lettuce wrap.
양배추에다가 요거를 넣고 얘도 딱 싸서 입으로.
이 음식은 콩파오 파스타인데요. 여기 음식은 기본이 다 맛있더라고요. 피자 가게를 왔는데 피자를 안 먹어볼 순 없겠죠? 화덕피자 역시 맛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Thai crunch 샐러드와 lettuce wrap을 잊을 수가 없네요.
<laughs> 그건 무슨 맛이에요, 시아야? 아, 딸기 맛이야? 자, 파스타도 입에 들어갑니다. 오, 잘 먹어.
이번 식당은 프로아라는 식당인데요. 저는 괌에서 먹어본 스테이크와 BBQ는 이곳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디저트인 코코넛 바나나 케이크가 정말 맛있었어요.
PROA 샐러드입니다. 이게 트리오?
지금 보시는 음식은 트리오 BBQ인데요. 립과 치킨 그리고 LA 갈비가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LA 갈비. 아, 이렇게 해서 트리오 치킨 펜네 파스타고요. ribeye 스테이크입니다.
이게 코코넛 바나나 케이크인데요. 제가 코코넛 향을 안 좋아하는데도 이 케이크는 정말 맛있었어요. 적당히 달고 식감이 엄청 부드러웠습니다.
바나나가 밑에 들어가 있고 위에 크림이 올려져 있는.
네 번째 식당은 썬더치킨인데요. 한국식 치킨뿐만 아니라 오징어 볶음 및 떡볶이 등의 한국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시아는 아직 매운 걸 먹지 못해서 날치알 주먹밥을 주문하였고, 저희는 떡볶이와 오징어 볶음 그리고 치즈 스틱을 주문했습니다. 아, 물론 치킨도 시켰습니다.
우와, 떡볶이, 우와, 두 마리까지.
양이 진짜 많아.
우와.
푸짐해서 너무 좋은데?
오, 만든 거 보여주세요, 아빠한테.
생각보다 잘 만드는데?
우와, 진짜 잘 만든다.
이번에 큰 거.
이번에 큰 거야? 어떻게 큰 거? 얼마나 큰 거야?
막 두 손으로 막 하고 있어.
진짜 잘 만든다.
대박인데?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진짜?
우와.
오, 통 모짜렐라가 들어가 있나 보네. 그 코스트코에 파는 그런 통 모짜렐라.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식당은 이가든인데요. 바로 중식당입니다. 이곳은 가성비가 너무 좋았는데요. 가격은 싸고 양은 정말 많았습니다. 현지인 형님 가족께 여쭤봤는데 자주 배달 주문하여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갈비 찜 같은 거입니다. 공심채도 나왔습니다. 공심채. 네, 새우볶음은 맛있는데? 새우볶음 맛있어요. 얘도 맛있어요. 얘도. 자꾸 손이 가요. 오, 뜨거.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대요. 아, 잘 먹어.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었다. 이야.
다음에는 괌의 필수 코스인 dolphin 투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돌고래들을 구경하고 스노클링도 하고 맛있는 참치도 먹었는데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